어제 새벽에 평소처럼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한번 음 울리더니 혼자서 업데이트를 시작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업데이트 하는구나 하면서 다시 일을 했죠. 그러다가 화장실에 가고 싶어져가지고 우리들의 화장실 메이트인 핸드폰을 가지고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근데 화장실에 들어가서 핸드폰을 키니까 이게 전체적인 기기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로그아웃이 된 건지 삼성 계정을 다시 로그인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로그인 뭐 까짓 거 다시 할게 하고는 아이디랑 비번을 입력을 했죠. 그랬더니 핸드폰이
아, 너였어? 아, 오케이 오케이
하고 내가 진짜 너인 거 알거든. 근데 그래도 형식상 인증번호는 받아야 돼. 뭔지 알지? 하면서 인증번호를 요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인증번호 할게 하고 나와서 인증번호를 확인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인증번호가 저 안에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그 인증번호가 저 안에 있는 어라? 하면서 갑자기 평화롭던 새벽에 갤럭시 백룸에 갇혀버립니다. 아니 잠깐만, 인증번호 있어. 저 안에 있걸랑? 내가 가져와서 알려줄게 하는데 계속 막아.
왜 이래 자꾸. 인증번호를 줘야 된다니까.
아, 아, 아니 아는데 안에 있다고. 바로 나올게 진짜로.
아, 못 간다고. 번호 달라고.
아 진짜, 아니 숫자만 확인하고 바로 나올게. 안에 있어 여기.
번호 주고 가라고.
하면서 아씨 미치겠더라고. 뭐랄까, 가위가 없어서 하나 샀는데 이 가위 포장을 뜯을 가위가 필요한 느낌? 아니 안에 있다고. 그러면서 심지어는 시간초까지 세면서 보채더라고.
백사십구, 백사십팔. 이 시간초 안에 인증 못하면 각오해라. 백사십사.
그래가지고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내가 이메일로 인증을 할게 하고는 잔뜩 독이 오른 이 친구를 최대한 달랜 다음에 이메일로 인증하기를 요청하고 화장실에서 볼일을 마치고 나서 이메일을 체크를 하는데 이번엔 이메일이 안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야 인증번호가 안 왔는데? 하고 핸드폰을 보니까 이 새끼 메일도 안 보내놓고 초만 계속 세고 있더라고.
백삼십이, 백삼십일.
말을 걸어도 듣지를 않아. 메일 안 왔으니까 다시 주세요 하면서 메일 다시 받기를 계속 눌러도 자꾸 보냈대. 말로만
보냈는데 백이십팔, 보냈는데 백이십칠.
보냈는데 백이십육, 자꾸 보냈대. 안 왔는데. 진짜 내가 뭐 하나 보내주고 싶더라. 몸에 안 좋은 걸로다가. 아무튼 그렇게 결국 시간초가 다 지나고 핸드폰이 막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할까 검색을 해보니까 공기계를 이용해서 우회해서 인증을 하는 방식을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서랍 한켠에 잠자던 공기계 폰을 꺼내서 충전을 시킨 다음에 켜서 얘한테 삼성 계정 로그인을 또 따로 해서 이쪽으로 인증번호를 다시 받아서 인증을 하고 나서야 다시 제 핸드폰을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 진짜 열받는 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힘들게 풀고 나니까 알림이 하나 오더라고. 띠롱 하면서. 그래서 바로 확인을 해봤죠. 근데 인증번호가 이제 왔더라고.
나 불렀어?
하면서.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곤 했어요. 과학이 너무나도 많은 발전을 거듭해가지고 인류가 마치 디지몬처럼 어떠한 생명으로서 직접적으로 이 공간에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된다면 각종 위험한 일들이 벌어지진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 어린 생각들이. 근데 그럴 걱정은 없어도 되겠더라고요. 내가 봤을 때 그런 기술력이 나오면 열에 다섯은 인증메일 패고 있을 것 같거든. 너 숫자 잘 세지? 어. 지금부터 한 대 맞을 때마다 숫자 세라.
아, 아, 셋, 예!